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보자, 서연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질질질. 이 중에서 시동으로 가야 돼요. 짠.
이거
고를 게 너무 많아? 얘랑 이 아이랑 섞어서 만들어주시던가. 다 섞은 거를 섞어준 거는 여기 있어요. 짜잔! 내용물은 저희가 이따 공개할게요. 지리리 뽕! 재밌어? 어때, 사니까?
좋아요.
짜잔! 서연이가 액티를 사가지고 왔어요. 이제 그릇에 붓고 있어요. 짜잔! 서연이 태권도 갔다 왔지? 힘들지 않았어?
별로 안 힘들어.
안 힘들었어? 와, 넣을 거 진짜 많아요. 띠링 띠링. 첫 번째. 뜨등 뜨등.
이것도 있어요.
먹고 싶게 생겼는데 먹을 순 없어요. 그리고 띠링띠링 끄드. 근데 이 중에서도 하이라이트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토끼. 토끼를 슬라임에 넣는다고. 짜잔. 얘가 이제 슬라임에 밥을 먹는 건가?
맞아.
서연아, 힘 더 줘야 돼. 푸치 푸치 푸치.
요즘에 엄마 나랑 천사야.
천사?
Oh my god. 아, 너무 힘들다.
서연이가 엄마 보고 천사래요.
이렇게. 이 정도는 하면 안 될까? 네.
여기 파란색 뚜껑을 그냥 열어서 쭉쭉 넣어요. 왜냐면 힘드니까. 3분간 저으라고 써져 있어요. 물풀 200에서 240ml에 큰 액티 60ml를 넣어 3분간 저어주세요. 근데 아직도 그렇게 큰 변화가 없어요. 이게 과연 슬라임이 될까? 슬라임 될 것 같아, 서연아?
별로 많이 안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점점 저어들면서 너무 힘든 것 같아.
힘들어? 땀 보여주자. 땀.
난 없어.
땀 있어, 땀 있어.
반짝거리고 땀, 빰. 오, 진짜 땀 있어. <laughs> 에어컨 틀었는데.
와!
3분간.
3분간? 2분간 아니었어?
3분간 저었어. 3분간 실컷실컷 저어보자. 여러분, 슬라임이 물이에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다시 물풀을 넣어볼게요. 저희가 액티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어때, 서연아?
애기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그러면?
다 엄마 잘못으로 몰아가고 있어? <laughs> 와, 여러분. 액티를 좀 더 넣어서 굳게 만들었더니 지금 슬라임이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뚜룽.
완전 좀 되겠다. 좀 섞어줄게.
서연아, 근데 머리 좀 정리하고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이따 갖고 놀 때 머리 정리 좀 하자. 코를 못 긁네. 코를 긁으면 얼굴에 붙을 것 같아. 아! 옷에. 서연아, 어디가? 아, 너만 손 씻으면 어떻게 보석을 넣어줘야지. 아, 이런 배서야. 저만 지금 독박 쓰고 있어요. 일단 이게 지금 안 망했어. 원래 슬라임 이런 거야. 슬라임이 없을 때 제가 이 슬라임, 많은 슬라임들을 제가 갖고 놀게요. 그다음에 약간 여기다가도 공주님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여기에도 뿌려주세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맞아요. 왜냐면 손에 붙지 말라고 그때 슬라임 카페 갔을 때 손에다가 이렇게 핸드로션 좀 발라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기억이 나네요. 당연히 여기다가.
엄마, 노란 거 왜 붙었어? 왜 이렇게 더러운 걸 왜 이렇게 더럽게 만들었어?
아, 그게 아니라 서연아, 엄마한테 지금 뭐 한 거야, 등에다?
나같이.
알았어? 슬라임을.
아, 근데 안 묻었어. 물밖에 안 묻었어. 엄마, 이제 한번 구슬 한번 넣어볼게.
와, 완전 좋아요. 그리고 손에서 지금 되게 잘 떨어져요. 보이시죠? <laughs> 안 보이신다고요? 그럼 다시 한번 보세요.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laughs> 짜잔! 이제 보석들을 섞어볼게요. 왜냐면 이건 이제 치링치링한 샤이닝 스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이 한번 받쳐서
아, 난 지금 구슬을
진짜 아까보다 덜하죠? 그쵸?
<laughs> 안 돌아가는 거야.
아, 여기다 로션 바르니까 이거네. 엄마 이 비밀을 찾았어요. 그럼 자, 이제 다 섞었으니까 얘네들 빼낼게요. 이거 선생님 여기 밑에 그릇 치워주세요. 밥그릇.
알았어.
밥그릇 빼고 이제 진정으로 놀아볼게요. Let's hit it go! 짜잔! 여기는 안 붙으니까 여기다 놓고
엄마 이거 봐봐.
짜잔! 이런 것도 빼고.
이게 뭐야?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야? 나 진짜 아껴 쓰는 건데.
우와. 우와.
와, 와.
와, 친구들 완전 부럽죠?
아니요.
저도 엄마가 이렇게 사줬으면 좋겠어요. 아하하하.
내가 엄마잖아, 뭐야.
오늘은 서연이랑 저랑 바꾸기로 했어요. 저희가 엄마고 서연이는 선생님.
엄마 이거 나한테 마.
했을 때는 머리카락을
잘라.
잘랐어요. 저도 여지까지.
<laughs> 아, 그래서 저도 이거 슬라임 어릴 때 묻었는데 아빠가 잘랐어요.
<laughs> 너무 답답해서. 아빠가 몇 번 잘랐죠?
한 번.
한 번. 저도 한 번 잘라준 적이 있어요. 슬라임 초창기 때 나왔을 때 지우는 거나 제거하는 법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엄마, 과자 혼자 먹지 말고 저도 한 입만 줘.
문제 맞추면.
뭔데?
끝말잇기 슬라임.
슬라임, 임, 이, 임?
응.
임, 슬라임.
응?
어. 이.
응. 연습 문제니까.
응.
형님. 먹어봐. 맛있나?
맛있다.
맛있어?
트롤.
응?
트롤.
응? 안 먹어봐.
꽉.
도대체 근데 그게 무슨 행위야? 그거 하면은 뭐가 좋아져?
바풍.
아플?
아, 바풍! 바풀이 아니야. 바풀이 아니라 바풍.
아플.
응.
어때? 로션 바르니까 좀 낫지?
응.
엄마 봐봐, 꺼졌어.
응? 어떡해, 엄마.
빼면 되지. 안 붙어. 절대 안 붙어.
그러면? 응, 맛있어.
딱 잘 된 것 같아. 붙어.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귀엽게 해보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아, 나 근데 슬라임 때문에 못 만지겠다. 이거 예쁘게 보여야겠다. 모르겠어.
우리 다 만든 거 한번 흔들어서 보여주자.
자,
여러분 안녕 하는 거야, 그러면서. 알았지?
네, 짜잔.
와, 귀여워.
근데 별로 자세히가 안 보여서.
자세히 보여주면 되지. 친구들 이렇게 깜찍하게 만들어졌어요. 서연이가 재료를 많이 사왔는데 아끼겠대요. <laughs> 엄마가 또 언제 데려다 줄지 모르니까. <laughs> 친구들 안녕 해볼까?
친구들, 안녕!